여러분, 첫날 눈바디입니다. 방금 필라테스를 해가지고 살짝 여기 복근이 잡혀있지만 살은 엄청난 상태. 이번에 완전한 목적은 아랫배 그리고 윗배. 모닝 눈바디.
방목을 한다고요? 아, 진짜요?
어떡해, 너무 무서워. 확인했습니다. 화이팅! 십일월 사일 이 킬로그램가 쪘습니다. 한 달 안에 이 킬로그램. 화이팅! 할 수 있어. 음. 짜란. 짜란. 음. 그냥 공차 냄새 나는데요? 보면은 이런 플레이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정도. 김. 택배가 완전 많이 와서 뜯어볼 거예요. 거든요. 아이허브에서
씨엘에이. 오! 마늘봉, 피비픽, 멀티비타민, 애사비 구미 사봤고요. 마그네슘, 마그네슘 쿠팡에서 산 거 까먹고 또 샀어.
이거는 제가 잼을 오랜만에 샀는데 와 진짜 크네.
짜잔! 이거는 오터. 시킨 이유가 있어. 오, 진짜 예뻐. 짜잔! 이거 돼지바가 돼지 크런치로 새로 나왔거든요. 오터는 패키지가 진짜 예쁜 것 같아. 귀여워.
티라미수를 제가 구백 원 할인 쿠폰이 있어가지고 그거 샀고,
이게 진짜 오랜만. 두둥. 파리 갔다 온 이후로 한 번도 빵을 안 시켰거든요. 왜냐면 파리에 있을 때 많이 시켰어가지고. 머드를 왜 또 참고 있다가 왜 시켰냐. 이거 일단 왜 참았냐. 많이 쌓여있으니까 제가 너무 많이 먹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이 킬로그램가 쪘을 거예요. 머드 때문에 쪘다는 게 아니라 내가 많이 먹어서. 아, 일단 왜 샀냐면 이것도 쿠폰이 있었어요. 에이블리. 그래서 구백 원에 데소로바를 살 수 있어가지고 그거를 버리는 거는 조금 아닌 것 같아서. 요프 이번엔 여섯 가지 맛을 샀고요. 이게 있으면 두고두고 잘 써서 산 것도 있지만은 빵으로 값을 채우는 것보다 전 좀 없어야 덜 먹기 때문에. 진짜 오랜만이다.
Very exciting. 오! 대박! 말차를 서비스로 받았습니다. 또 이거 딥카카오 그리고 데일리템 데소로바 구백 원에 get 했고요. 이것도 궁금했거든요. Sweet pumpkin cinnamon. 오, 마지막으로 이것도 순정 비초칩까지 이렇게 사봤습니다.
운동을 갔다가 왔고 영양제를 하나씩 먹고 할 게 있어요. <laughs> 짱 많죠. 영어 공부하는 거를 진짜 좋아하잖아요. 전 영어 말하는 걸 너무 좋아하거든요. 근데 너무 좋은 기회로 또 제가 강의를 들을 수 있게 됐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영어 동스쿨에서 뉴욕 현지 리얼리티 영어를 하고 있어요. 오늘은 뭘 해볼까? 오글거리는 감정 묘사. 궁금하다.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무튼 어, 여러분들도 I don't know, what are some like gross things that couples say to
뭔가 이렇게 실제 썰 푸는 것처럼 영어를 들으니까 훨씬 더 재미있고 부담이 없어요. 하나에 십 분, 십오 분 그 사이거든요. 아침 먹을 때나 이렇게 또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화장을 하면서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신조어 표현 가볼게요. 짧아서 부담이 없어. 칠 분밖에 안 돼. 너무 좋아.
댓글을 단다고 합니다. 유튜버한테. 이렇게 공감 가는 소재가 나와서 아주 좋아요.
이렇게 댓글 It's Gucci 이 표현이 미국에서 아 진짜 너무 멋있고 좋아하는 유튜버들.
It's a good 생각했던 문장이랑 그게 맞는지 이렇게 한 번씩 확인하면 됩니다. It's insane.
Like this is insane. You keep up the good
Keep up the good work. It's Gucci.
work. It's
이렇게.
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에리카입니다.
This sound is like music.
음, 예. 근데 이걸 확실히 끊어서 읽어주니까 좋네. This sound is like music. 여기까지 끊고 to my ears 라고 얘기하니까 훨씬 더 이해를 하기 쉬워요. 처음에 읽었을 때는 좀 안 와닿았는데 이렇게 확실히 한국어 선생님께서 해주시는 걸 보니까 이해에 더 도움이 되는 느낌이 듭니다. 그러면 제가 안 보고도 저는 한번 해보는 편이거든요. 혼자서도 해봐요. This is insane. This sound is like music to my ears. This sound here is like, uh, the sound is like, the sound is like. This, 잠깐 다시. This is insane. The sound is like music to my ears. 이렇게 하고 성공하면 넘어갑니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요, 제가 팁 하나 드린다면요. 남들이 영어로 이렇게 댓글 단 걸 한번 보셔.
웃긴가? 이번 강의가 제일 좋은데요? 처음 다 들어보는 표현들이 많아서 도움이 됐고 앞에 문장들 이렇게 하면 바로 까먹잖아요. 근데 뒤에 마지막에 한 번 더 shadowing 할 수 있게 나오거든요.
It's insane. This is like music to my ears. The sound is like, well, this is like sounds like music to my ears. Keep up the good work, it's Gucci.
지금 알아보는데 화장이 다 끝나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틀어놓고 할 일 하는 거 너무 저는 추천합니다. 화장 마무리하고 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영어는 계속해서 노출이 되어 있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한국 살면은 그렇게 노출될 일이 없잖아요. 내가 노력하지 않는 이상. 그런 점에서 지금 너무 잘 쓰고 있고 앞으로도 잘 활용을 할 예정입니다. 자볼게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제로달콩두유에 플라이밀 밀크티 재우고 치아씨드랑 좀 과일 한 거거든요. 감무화과도 조금 넣고 자몽이 마침 딱 있어서 자몽 잘 어울리거든요. 밀크티랑. 지금 오랜만에 몸무게를 쟀거든요. 확실히 그런 동기가 있으니까 할 마음이 잡혀요.
오늘은 조금 여유롭게 나와서 가고 있고 어제 재택을 했잖아요. 그래서 수요일인데 월요일 같고 좋아요. <laughs> 그 제가 아침 양을 줄이는 것부터 시작해볼까 봐요. 칠십 퍼센트 먹기가 이번 한 달의 목표예요.
완전 진해요.
제 유튜브에 출연하실래요? 막 이런.
죄송합니다.
<laughs> 이 정도.
제가 아직 그 울렁증이 있어요.
오늘은 야근을 했습니다. 야근을 해도 식단은 계속됩니다. 내가 무너지면 안 되기 때문에 저녁을 또 양조절 잘해서 먹고 운동을 하러 가겠습니다. 파이팅! 이럴 때일수록 정신을 차려야지. 레전드. 아. 짜잔, 짱 예쁘죠? 졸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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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근데 좀 살 빠진 것 같지 않아요? 많이. 아, 밥 먹기 귀찮은 거 딱 파리에서 한 번 느껴보고 지금 느껴봐요. 아, 그래도 일곱 시가 다 되어가니까 조금이라도 먹겠습니다. 이것도 나는 잘 먹을 거.
저녁인데 이 정도면 그래도 양호하지 않습니까? 아무튼 이렇다고 합니다. 신기하지 않아요? 원래 완전 묽었는데 금방 꾸덕해졌어. 짜란. 개 멍청한 응, 육회 생각보다 짱 많이 주는데요. 응. 저는 방금 이걸 먹어봤어요. 비건 애사비 꿈인데 그냥 그래요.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비타민 B, 애사비, 비비. 이번엔 커피 맛으로 할 거예요. 프로티원은 이렇게 입자가 엄청 고운 편? 거의 다 먹어가요. 뭔가 조금 한 일주일 더 하면 확실히 나아질 것 같아.